안녕하십니까, 지가입니다. 오늘은 에게 한번 알아볼게요. 에게가 뭐냐면 우리가 자주 쓰는 말입니다. 에게 이게 뭐야? 고작 이것뿐이야? 에게 에게게 별거 아니네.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그 에게입니다. 한번 알아볼까요? 에게 소리 나는 대로 에게, 그죠? 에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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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여러 가지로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한번 볼까요? 에게, 애잖아요. 아이, 개, 강아지 아니죠. 에게 이것도 아니고 애개, 애긴 악인데 그 먹는 개, crab 개도 아니고 선생님 에게도 아니고, 그죠? 이 에게를 할 때는 어떻게 말을 하느냐? 사다리를 타야 됩니다. 사다리를 타야 됩니다. 앞에 사다리를 탔으면 뒤에 사다리를 타야 됩니다. 에게, 그래서 같이 애, 개가 되는 거죠. 에게게는 에게, 개가 됩니다. 이게 맞고요. 그럼 이거는 이거는요, 똑같이 어이가 됐으니까 이건 여이네요. 이것도 맞습니다. 에게 이게 뭐야? 에게게 이게 뭐야? 이것도 맞습니다. 이것도 맞고 이것도 맞고. 재밌죠? 이게 뭐랑 비슷한 겁니까? 그렇죠? 바다 색깔이 파래 이렇게 쓰는 거랑 바다 색깔이 펄에 이렇게 쓰는 거랑 비슷하게, 이렇게 비슷하게 도, 진행되는 겁니다. 아니깐 아로, 어니깐 어로, 여기도 아니까 야로, 어니까 여로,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겁니다. 에게게 에게게 하니까 갑자기 그 여기까지 이제 방송 끝났고요. <laughs> 에게게 하니까 갑자기 그게 생각나네요. 제가 이제 음 재밌게 본 영화가 있는데 범죄도시죠. 윤계상 씨가 나온 범죄도시. 그래서 이제 독사랑 장첸이랑 게 처음에 탁 만났을 때 그 대사가 있지 않습니까? 유명한 대사죠. 그걸 제가 이제 성대모사를 한 게 있는데 음, 지금 하기는 그렇고 제가 좀 기억도 잘 나지도 않고 제가 예전에 올린 영상이 하나 있는데 같이 덧붙여 볼게요. 근데 이게 십구 금이라 이 영화 자체가 십구 금이잖아요. 근데 이 대사 자체가 십구 금은 아닌 것 같아서 그냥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그 저기 사장이요. 넌 누구야? 누긴 누구야? 빚쟁이지. 전마가 손을 꼽았는데 깜날이 석단에 밀렸어. 애기기 애기기기기기. 조용히 해라 이 쪽팔리게. 그래, 얼마라고? 원래 이억인데 전마 손모가지 값은 깎아줬다. 일억 구천. 으아. 해, 그럼 되나? 어? 다들 고생하는데 잘 챙겨가야지. 넉넉하게 넣었다. 근데 내 눈지 아니? 돈 받으러 왔는데 뭐 그것까지 알아야 되니? 으에. 아이고 이게 또라이가 뭐야 이게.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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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뭔데? 응? 응? 이게, 이게 말해야지. 이 얼쟁이 같은 새끼야.